자, 간단히 코멘트합니다. 자, 일단 인문계. 자, 잘하는 학생들은 알아서 잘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번에 인문계 학생들 중에서 이제 구월이면은 이제 너희들이 어떻게 되냐면 최소 오십 점 이상은 나왔어야 돼. 아무리 점수가 안 나왔어도 인문계라면 지금 오십 점 이상은 그래도 나왔어야 돼. 그래야지 합격의 확률이 생겨. 인서울. 물론 지금 오십 점 이상 나와도 솔직히 인서울 사 년제 합격 가능성보다 떨어질 확률이 더 커. 그래도 합격 가능성이라는 게 있잖아. 그러니까 해볼 수 있다는 얘기지. 근데 우리가 최대한 또 희망적 얘기를 또 한번 해볼게. 지금 오십 점 이상이 안 나왔다. 그래도 언제까지? 십이월까지는 아무리 너가 점수가 밑에 꼬라박혀 있다 하더라도 십이월까지는 어떻게 오십 점 이상은 반드시 나와야 돼. 그래서 너가 순수 이제 판단을 해야 돼. 선생님, 제가 지금 이번에 오십 점 이상 안 나왔는데 제가 마지막 십이월까지 아무리 공부해도 저는 오십 점 이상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지금 편입 포기해야 돼. 그러니까 미안해. 나도 선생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하고 싶진 않은데 현실은 현실이니까. 왜냐면 합격 가능성이 없어. 어, 그러니까 지금 오십 점 이상 당연히 나왔어야 되는데 이번에 안 나왔다. 그래도 최대한 희망적으로 봐서 십이월까지는 그래도 오십 점 이상이 나와야 돼. 근데 너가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이렇게 저렇게 공부를 할 거야. 근데 너 자신을 너가 제일 잘 알거든. 근데 난 마지막까지 해도 오십 점 이상 안 나올 것 같다. 그러면 그냥 편입을 포기해야 돼. 왜냐면 인서울 사 년제 절대 못 가. 근데 여기에서 이제 변수가 있어. 예를 들어서 너가 지금 갖고 있는 학벌 자체가 워낙 낮아. 그러면 선생님, 제가 인서울 사 년제 가고 싶은데 제 능력과 솔직히 주, 제가 주제 파악하고 현실 파악하고 인서울 사 년제는 못 갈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저는 수도권 사 년제라도 가면 됩니다. 아우, 지하철만 타고 버스 타고서 그냥 왔다 갔다만 해도 그게 어딥니까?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보다 수능 등급 최소 두 단계 석 단계 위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너가 수도권 사 년제라도 갈 거면 지금 오십 점이 안 나와도 마지막 십이월까지 해도 오십 점이 안 나와도 포기하면 안 돼. 왜냐면 편입은 다른 입시랑 다르다고 얘기했다. 수능 등급에서 생각보다 되게 높은데 편입에서 인기 없는 학교들이 있어. 거기 가면 돼. 어, 그러니까 인서울 사 년제를 목표로 한다면 돼, 하면은 오십 점 이상이 마지막까지 안 나올 것 같다. 그럼 지금 접는 게 맞아. 왜 못 가니까. 다른 기회비용 빨리 살려. 그리고 이렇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합격 가능성보다, 합격 가능성보다는 떨어질 확률이 더 높긴 해. 오케이? 그럼에도 가능성이 있으니까 우리는 도전을 해야 되는 입장인 거고. 오케이? 자, 근데 만약에 마지막까지도 나는 오십 점이 안 나올 것 같다. 근데 나는 인서울 사 년제 내 주제 파악하고 아니 필요 없어. 수도권 사 년제만 가도 된다. 그러면 마지막까지도 오십 점이 안 나올 것 같아도 그냥 끝까지 열심히 해. 원서 어디 있으면 되냐면 수능 등급은 생각보다 높은데 편입에서 인기 없는 학교들이 있어. 거기는 내가 알아서 잘 알려줄 테니까. 그래서 목표에 따라서 점수 안 나온 학생들은 그렇게 해서 이제 판단해야 돼. 음. 자, 인문계는 이렇게까지만 얘기하고.
에듀윌.